안녕하세요. 래미안카운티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쌍용더플래티넘거제아시아드 알파룸이 있는 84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관 입구부터 살펴볼게요. 현관 입구 양옆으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많은 수납이 가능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관을 지나 정면에 작은 침실이 있는데요. 넓은 창문과 깔끔한 모습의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붙박이장 내부 수납 공간이 여유가 있고 깔끔해 보이네요. 공용 화장실은 작은 침실 바로 앞에 있습니다. 슬라이딩형 거울 수납장과 깔끔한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요. 현관을 지나 두 번째 침실로 가볼게요. 아늑한 느낌으로 자녀들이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알파룸을 소개해드릴게요. 알파룸 내부가 넓어 다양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거실을 살펴볼게요. 남향이라 채광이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우물형 천장과 포인트 벽지로 꾸며져 있는 거실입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 입구 쪽 수납 공간 모습이에요. 주방은 넓고 공간 배치가 잘 되어 있어요. 냉장고를 설치할 공간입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입니다. 디귿자형의 아주 깔끔한 주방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싱크대 상하단의 수납 공간입니다. 부부 침실은 주방을 나와서 왼쪽 편에 있어요. 침실 안쪽에 자리한 파우더룸 공간을 살펴볼게요.
부부욕실 모습이에요. 넓은 드레스룸이 인상적이에요. 의류 등 생활 소품 보관에 편리할 것 같아요. 화장대입니다. 거울 뒤에 별도 수납 공간이 있고 하단 수납 공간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오늘은 쌍용더플래티넘거제아시아드 알파룸이 있는 84타입 내부 구조를 안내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시거나 매물 안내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래미안카운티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최상의 물건을 안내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